그냥 그대로 가면 되고 안 나오면 이제 글로벌 탱커 구해야지.
이거 블러드 양꾼이 올려야 돼요.
글로벌로 구하면 이십 명만 딱 채우고. 북친다고?
와우 북친다.
<laughs>
레전드.
아니 북을 친다고?
<laughs> 아 진짜 개웃기네
양꾼 왜 받음? 진짜.
빨리 블러드, 블러드 하나 이거 애드 내지 말고 블러드 좀
진짜.
또 add 내면 알지?
말아봐.
파트레디.
아아 아. 북친다고. <laughs>
생존기 켜세요.
계산하는 레터가 두 마리나 나왔는데?
이거 딜 뻥용 아니에요 혹시?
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
아니 괜찮아.
근데 내 건 아님. 내가 내가 add 낸 건 아님.
광 광딜용이 예.
아 나 해제 좀 해줄래? 어, 나 지금 이거 애들 어글 먹다.
광딜용이신 것 같은데 길마님?
그냥 본다. 나 저 어차피 블러드는 아 저 저거 안 터져요 장신구. 아직 있어. 부활 있어. 꿀이 안 나게 해줄게.
아니, 마이크 안 키니까 자꾸 엇가네.
네.
저 아니에요.
그럼 누구죠?
생존기 켜세요.
나 아니야. 나는 저거 지나간 적이 없는데.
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
깨어난 랩터는 있고 한 사람은 없더라. 이거
애초에 어글이 내가 아니었는데 뭔 소리야.
애초에 이거 깨운다고 어글 먹는 거 아니잖아요.
저기
아니야, 뛰면 어그지. 아닌가? 아, 좀 늦게 태어나서 그런가?
아니에요. 이거 상 전혀 상관없어요 이거는.
근데 나는 글로 안 떨어졌는데 펫이 떨어졌나? 모르겠다.
근데 펫이 근데 내려오자마자 펫 바로 공격하지 않았던가요? 나 저는 공격하던데 바로. 그러면 펫은 아니죠.
제가 제가 안 제가 안 때렸는데 일부러.
예?
그거는
아!
아 신영지.
아
<laughs> 이거 생각보다 판정 범위가 좀 줄어졌어요.
없어. 그냥 그냥 존버하지 말지. 아이 존버하지 말지 그냥.
아, 이 힐 없어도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존버하지 말지. 아까운데. 이거 왜냐면 추격이랑 하면은 그냥 날막 패턴이라서.
생존기 켜세요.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
나비. 아, 끼끼님 안 왜 끼끼님 왜 있어? 왜 있지?
여기 있어요 디코에.
도망치세요.
네, 도망가요.
아니 저기 길 길드에 계시네.
이클린 내일 야간이셔서.
근데 같은 회사 사람들이에요?
어 저 회사 선후배예요 저희.
아.
여기저기서 터지는 갱신주.
뭐 어디서 터지고 왔대?
아까 여 여명 가셨던데?
아, 이십삼에서 털리고 왔다 그러는 거야, 지금?
야, 이걸 땡긴 거야 지금? 정신 나갔구나 너.
응?
나 아님?
이거 악사 땡겼어.
나임. 이건 나임. 땡길만 하잖아.
이거 이렇게 하면은 글로벌에서 이렇게 이거 한다고 탱커가 이거 이거
죽어라 그냥.
<laughs>
한다고.
이 이거 하면 이제 인장 인장 안 써요 이제.
인장 인장 안 해. <laughs>
갈고리 날리는 순간 끝난 거야 그 파티는. 탱커가 갈고리 날리는 순간
<laughs>
허허.
님 뭐임?
탱커 하세요 이런다고.
님이 탱커 하셈.
아.
차단.
아 탱커 하죠 그러면. 님 딜로 오셈.
<laughs>
그 애드 냈을 때 "헉." 이렇게 쳐줘야 탱커님이 덜 화나요.
감수성이 없어서 어쩔 수 없어요 쟤.
어, 감수성 키워. 아우, 파열 없으니까 진짜 편하긴 하네.
아 아.
아우.
그, 그 얘기 피웅덩이 끝났을 때도 했었는데 이번 주 끝나면 원한 없어서 편하다고
역시 징기가 제일 세다.
아, 원하는 탱커는
하겠다.
원하는 탱커랑 상관없어서.
전혀 상관이 없거든요.
저 자식 펜, 펜만 안 바꿨어도 진짜.
나는 안 쳐요, 원하는.
어우.
근데 솔직히 양꾼 블러드 쓰는 거 개손해긴 함.
그래서 내가 맨날 카운터 달라고 하는데 카운터 안 주고 달려갔잖아. 이씨.
요거는 뛰어내려서 어쩔 수 없죠.
누구야?
왜냐면 안 그러면 얘가 간단 말이야.
맞지, 맞지.
저. 그래서 내가 북친다 한 건데 씨. 내가 이십이 단이라서 참았다 진짜.
이십이 단에서 붙인 것도 트롤 아닌가 근데?
뭘 트롤이야. 혹시 바꿀 시간도 안 주는데 닥쳐.
트롤이지. 가속이 다른데. 가속 가속이 다른데.
개소리야. 나 진짜 북, 옛날에서 북쳤다 그냥.
<laughs>
어? 북 항상 북 들고 다녀.
아이, 누가 이 똥북을 치냐고 블러드가 있는데 지금 이십 퍼센트?
응?
이십오 퍼센트?
이십 퍼센트 아닌가 지금?
여기, 여기.
십오 퍼센트, 십오 퍼센트.
아 근데 북 진, 북 진심이셨구나.
진짜 저는 북 칠 거예요 진짜.
진짜예요 저거. 진짜 진짜 실신인 거 아니까 저도 말을 한 거예요.
거짓말 아니에요. 저, 저 인, 인내펫 빼기 싫어가지고 북 칠라 한 거예요 진짜. 거짓말 아니고.
아유 뭔 인내팻입니까.
거짓말 개소리 하지 마.
하남자도 아니고.
난 다음에 진짜 북 칠 거야 진짜.
<laughs>
진짜 하남자 특.
근데 인내펫이 진짜 그 글쿨도 안 먹고 좋긴 해요 진짜.
이거는 안 쓰면 안 손해, 무조건 손해. 그래서 카운터 달라는 것도 블러드 올리면서 팩 바꾸면서 하려고
어 인정 인정.
아니 한 명 한 명 손해와 다섯 명 손해와는 다르죠.
하는 거고. 아, 개소리 하지 마. 이거 오프닝 딜 손해가 얼마, 얼마나 큰지 알아? 절대 안 돼.
아우, 어글이 너무 센데?
아니 딜은 딜은 악사가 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좀 친구가 좀만 참아주지. 어그로가 안 넘어와. 얼마나 열심히 치는 거야, 이거.
나는 눈속 주고 있는데?
나 죽어! 이건 진짜
에 오케이 오케이
죽어버리렴.
죽어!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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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출혈 너무 아프다. 보험, 보험,
하트레디.
십 원.
보험 좀 받았어요.
아 여기 구간이 제일 빡센 것 같아요.
근데 여기를 빡세게 몰아야
이게 쫄이 좀 세서, 저 그림자 쫄들이 좀 세요. 얘네들은 별로 안 센데,
이 안,
아 얘들 정감
그,
인신놈이 세.
먹었다.
어, 숨어있던 애들이 좀 세. 평타가. 탱커도 아파. 얘네들은 간지럽지.
아, 나 마이크 안 하려 했는데 욱했네.
숨겼으면 터졌다 터졌어. <laughs> 원래 억울한 건 못 참아요 근데.
<laughs>
애들 냈다고.
아이.
아니 근데 그 타자로 잘 치시던데 게임하면서도.
뭐 롤, 롤, 롤 많이 했어.
오타가, 오타가 마이너스 그렇지. 그냥 맨날 길리하면서 채팅치고 레이드 하면서 채팅치고 하긴 한.
아니 레이드 하면서 채팅을 쳐?
너도 치잖아. 반박이 안 되죠.
내로남불 온.
둘 다 이제 알탭 하면서 공약 설명할 때 유튜브 보고.
아 그건 좀 심했다.
너도 보잖아.
아이 저는 안 봅니다. 그게 무슨 소리
거짓말하지 마. 방송 켜놓고 알탭 해가지고 공약 보고 그러면서.
아이 그거는 그거는 유튜브 본 게 아니라 공략을 본 거잖아요.
똑같이 뭐.
어, 정신없어.
공략 보는 거랑 이제 게임에 관련 없는 거랑 보는 거랑 다르죠
<laughs>
노래 틀어놓고 뭐 노래 듣고 하면서 무슨 에휴.
느낌이. 아이 노래 듣는 거는 이제 시청자들의 귀를 위해서.
아 씨!
아!
전부
아 이거 내가 내가
탱커 다이 탱커 다이 탱커 다이 탱커 다이 탱커 다이 탱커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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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리블 하자 드리블 드리블. 네.
어, 내가 한참 늦었어.
다이.
이거는 살짝 살짝 늦었다.
이거 내가 펫 도발 할 테니까 펫으로 한번 죽을게.
아 도발.
아 오긴 했어.
한 건데
아 뭐 도발했어 도발했어.
오케이. 펫, 펫 죽었다.
했어.
어어?
어, 어.
아
아, 이거 죽여야겠다, 죽어야겠다.
릿카냥 옆에 했어.
다시 가자. 다시 가야겠다 이거.
아 아 아 아 아 아. 치.
살짝 늦었다. 살짝.
아비.
악탱 시치. 나 풀기 안 써서 행복하다.
어차피 나도 쿡인 안 썼어.
유.
아주 살짝 늦었네.
근데 어차피 마-, 피 많이 안 까여서 상관없어.
근데 아탈은 살짝 죽팅이랑 오면 즐거운 게 근위병을 그 경비하니까 그것 좀 꿀인 것 같아요.
이거 씨.
근데 어차피 잡아야 되잖아. 아닌가?
한 마리는 이제 끝까지 끌고 가면 되잖아요.
아, 그렇긴 하지. 마지막에 잡으면 되지. 맨, 냄새 앞에서.
예. 애초에 살짝 퍼센트 오버라서 아탈은 잘못하면 그냥 그 근위병 끝까지 간 가지고 가면 돼요.
안 해주나? 어.
아 나 고 고치 이거 이펙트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.
왜요? 뽑집에서 좋은데?
제가 아니 제가 썼다는 게 들 들키잖아요.
좋지 않아요?
뭔가, 뭔가 들킨다는 느낌?
왜 티가 좋은, 좋은 거 아닌가?
왜? 아니 애초에 근데 그 좀 많이 하는 사람들은 애초에 사운드 나오는 거 써요.
네. 저희는 다 이제 공생기 다 나와요.
어, 나 쓰면은 고치라고 나와요 사운드가.
호호, 고치, 고옥 다 나와요.
어,
아 그래요?
어차피 예, 그걸로 예, 천찬 다 들려요.
고치 이렇게 나와. 다 들켜요. 재활 재활도 다 들켜. 다 들켜 다.
공생기.
그 그 보면은 그 레이드에서도 재활 사용 이렇게 글자로 올리는 애들이 있어요 보면.
다 보고.
그거는 잘 못 보는데 그냥 하는 거긴 하거든요.
그 그 힐파이 먹으려고 재활 썼는데 막 다 들키는 것 같고.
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게 다 보고 있어요.
공장들은 다 켜요. 어차피 다 보고 있다니까. 공장은 다 켜.
저도 다 보고. 저는 공장 안에도 다 보고 있는데 이 사람 먼저 공생기 쓰나 보고 있는.
아. 아 그래요?
이 새끼.
근데 애초에 타 사제 탈퇴 쓴 것보다 나아요 그게.
음. <laughs> 와. <laughs> 탈퇴.
근데 이게 보면은 이 사람이 무슨 의도로 쓰는지 다 보여요. 근데.
그러니까 그게 너무 들키는 것 같아.
어, 근데 그 막공에서는 상관없어요.
아 이거 앞에 좀 보자. 이거 나 침묵의 인장 쿨 돌려 하기.
왜냐면은 쿨 조금 늦게 쓸 때마다 파, 이거 뭐 로그가 한 십, 이십 점 날라가는데 그게 싫으면 피해서 쓰면 돼요. 재활 쓰고 스킬을 쓴다거나 뭐, 뭐 자기 자유인데, 근데 그런 거를 막 의식해서 쓰면은 록은 절대 못 찍어요. 나는 다 뺏어 먹더라도 구십구 찍어야 되면은 그냥 씁니다 그냥.
그 아시죠? 네임드 잡기 직전에 재활 한 번 더 쓰는 거.
네, 그렇게.
<laughs>
그 사제들 신사들이 어떻게 로그를 찍냐면은 구원을 존나 빨리 땡겨 쓰고 자극이랑 마주 몰빵해가지고 구원을 두 번 쓰는 거. 그러면 구십구 점이거든요.
음.
다 꼼수가 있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리고 구원 두 번 쓰는 택틱 특, 모든 드루이드의 자극은 사제가 받는다. 그래서 욕 많이 먹죠.
사실
아, 스나 안 했나?
밖으로 뛰세요.
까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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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다 써가지고 아이고 쉣, 하필 일 초 남았어요. 아까
왜 이렇게 아프냐고.
십이 단이 장난은 아니죠.
거리를 조금은 벌려야겠다.
뭐야 방금 뭐야?
평타 맞았는데요, 원하는데?
방금 신축 맞나?
능력 펀치 맞았는데, 그냥.
제가 열두 시 칠게요.
어, 오케이. 미카가 오른쪽 치자.
아까 그 자리 계속?
알레리 왼쪽.
아니요, 제가 열두 시.
아, 그럼 상관없어.
삼, 이, 일.
바닥 조심하세요.
쫄기를 너무 안 끼니까 너무 안 깔려.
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육십 퍼센트 누구야?
저요.
바닥 조심하세요.
비슷하겠는데 계속 쳐도?
이. 계속 밀자. 괜찮을 것 같다.
바닥 조심하세요.
다 삼십 퍼센트대고
계속 밀어, 계속 밀어.
음.
십 퍼센트대 살짝만 멈추고 전체 상황 보고.
바닥 조심하세요.
아니, 계속 될 것 같아. 그냥 해도 될 것 같아. 지금 내가 보고 있는데.
맞긴 하네. 거의, 거의 맞았다. 지금 저기
어, 그냥 쳐, 그냥 치면 될 것 같아.
조심하세요.
십사 퍼센트 쪽만 한번 좀 봐주면 되겠는데?
풀기야 개인 중전.
그래서 블러드 뜨자.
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블러드!
어, 나 펫 잘못 꺼냈네. 아우 진짜.
아오, 양꾼 시치.
바닥 조심하세요.
너는 펫을 꺼내놓을 수가 없어서 어쩔 수가 없어.
바닥 조심하세요.
약간 근딜 쪽에서 돌아볼랬는데 명현님의 스텝이 맞아서 못 돌겠다. 그냥 아, 가운데서 돌아.
바닥 조심하세요.
<clears throat> 운무가 확실히 좋네.
지금 제일 좋다니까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세기에서는 수사보다 좋은 것 같은데.
이게 그 안 좋은지 좋은지 알려면은 역체감 느껴봐야 돼.
바닥 조심하세요.
맞아.
<laughs>
안 좋은 걸 해봐야 돼.
안 좋은 걸 해보면은 확 알아.
그 일단은 세기 돌면서 마나가 딸리는 캐릭터는 세기 돌기 진짜 불편하거든요.
<laughs>
앉아야 되잖아 일단. 근데 옛날 신기는 진짜 안 앉아도 됐거든요. 근데 너무 마나 너프를 많이 하니까 지금 앉아야 되는데. 가 한 번에 십 퍼센트씩 빠지는 거 아닌가? 그게 존나 오버인데.
힐러도 십 퍼센트 빠진다?
똑같이 너프된 거 아닌가?
그 그 그것까지는 못 봤네요.
징기랑 보기만이 아니라 신기도 바뀌는.
그거는 복이랑 징기만 그럴 거예요.
아닌가? 거기 그건가? 둘, 둘만 그런가?
네. 둘만 그래요. 신기 자체는
그래도 전체적으로 마나 다 올라갔잖아. 마나 소비량.
그 그거는 뭐 딴 힐러들 똑같으니까 뭐.
근데 무는 마나가 마르지 않는다.
마르지 않는 샘.
원래 옛날 어둠 때는 복술이 안 앉았었는데
그치. 이게 돌아가면서 하긴 하는데.
눈물은 진짜 틈만 나면 쳐 앉아가지고 힘들었어. 노래 나갈 때.
오, 정글 나밖에 없으니까 남한테만 졸라 뛰네.
악딜 너프 해야겠지.
당연히 해야겠지.
극딜 악딜 제일 약해요. 사랑으로 보살펴 주세요.
멍멍.
이거 빅프레 안 해 주나?
이거 이거 싸우리 때는 좀 쳐, 쳐내야지. 양껏 물려 죽는다.
부사 쓸 거라 상관없어.
이제 저 위에서 잡을 거 쿨기 모아야죠. 위에 그 어어어어.
어.
아니 차단 안 봐 이거를?
저
뭐하냐?
허허.
아니 허허가 아니라 아니 씨, 차단 안 보고 뭐해?
난 차단 쿨이었.
씨.
난 차단 쿨이었어.
저 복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니 약사 아 약사 뭐해? 씨.
아니 전 복퇴 중이었어요 그때.
아니 붙여달래서 붙여줬더니 차단을
이거 죽나?
재활.
아이 다시 가 씨.
아이고, 저 죽었다.
난, 난 그 전 거 보고 있었지.
아 이걸 차단 아무도 안 한다고?
아 저 사우루
나한테 붙여달라고 하지 마. 아이씨.
아오 냥쿤시치.
안 붙여줄 거니까 뭐 이거 내 뜻대로 갈 거야. 풀.
자, 방금 방금 점플링 시전방에 영 회이신 분들.
아니 붙여달라도 붙여주지. 씨.
저는 차단 썼습니다.
차단,
처음 공포에. 그래서 없었습니다.
죽어라.
쏘리.
이거는
불길
네, 이제 왔어요.
침묵이 늦었어.
불길 더블킬.
그러니까 처음에 그냥 딱 혼, 기절 넣고 하는 게 좋긴 한데 침묵 버려야 돼서 침묵 한 번 더 들어가고. 아니, 나도 나도 글크를 쓰는 작업이란 말이야 이게. 탱킹하는 데 방해돼.
아니, 평소에는 처음 거는 면역님이 하지 않았어요?
예.
새로 붙이는 거는?
처음 거 맞았어요 아까.
아니, 한해 공포 새로 붙이면 붙인
차단,
아, 그걸 원래 그랬는데 지금 하나 더 붙여달라고 답답하니까 간 거잖아요.
거는 면역님 하잖아요. 음. 아,
이거 붙여달라고 붙여달라고 지금 발 동동 구르고 있잖아 지금.
예.
내가 원래 뒤에 거 잘 봐주는데 먼저 던져놔가지고 나도 내가 더 안일했다.
맞아.
모두, 모두가
오겠거니 하고
양꾼
아니랬다.
있었는데.
양꾼이 잘못했다. 악딜은 잘못이 없다.
예, 글로벌이었으면 안 셌을 건데 안일했다 진짜. 끝까지 봐.
빅풀!
파트레디.
빅풀이다.
와, 먹이다.
차단,
이것만 바라보고 있었나?
차단, 경로,
내 딜할 글쿨 다 써가지고 지금 차단 다 해주는 거라고. 나도 지금 나도 뭐야 어디
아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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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?
갔어? 이거
원하는
오염된
원한이 죽은 것 같은데?
원하는 차 쳐맞았나 본데?
어.
아 돌격 맞았네.
아니, 아니에요. 오염된 피하고 돌격 같이 맞았어요. 이거 안 뗄게요.
돌격은 어쩔 수 없지. 와, 용진님 맛있는 데서 혼자 살아남으셨네. 맛있다.
<laughs>
돌진도 막았어 심지어.
그러게, 돌진이 막히네?
이거 다 막혀요. 중간에 뭐, 뭐 맞으면은. 그래서 얼덕 깔아 놓는 거예요.
이거 살려줘요.
아.
이게 돌진하면서 얼덕 밟기 때문에. 그 이런, 이런 메커니즘 똑같아요. 뭐 반품이나 똑같은데.
사, 삼, 이, 일.
근데 반품은 사기예요. 안 닿는데 도트는 들어와. 미친 쓰레기 진짜.
쫄 잡으세요. 생존기 켜세요.
보스 버프 지우세요.
어이더 마비.
음.
어차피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안 잡아도 되지.
음. 이번에 덧 하나 하고 다음 거 마비하고.
해놨, 해놨어.
처음 건데 잡았어야 됐을 거야. 매즈가 우리가 두 개라서.
아, 매, 매, 무조건 맨 처음 잡아야 돼. 그게 편해. 응, 세 개 유지하는 거 위험하기도 하고.
아 나 벌써 먹었는데 화산 때문에.
쫄 잡으세요.
그러면은 탱이 안 먹어야 돼.
어우.
생존기 켜세요.
풍 시 아니 운무시치.
이 사람 날 죽이려고.
그, 근데 유지가 될 수도 있는데 끝났겠다.
준비해요. 먹어요. 가서 먹어. 내가 안 먹을게.
좀 아파가지고 저는 활기 쓰겠습니다.
그 다음 거 마비 쳐야 돼요. 걸어 나오면은.
네. 네.
다음 수요일에 죽겠다.
역팀이 확실히 자꾸 서울 구경 가는데?
뭐가?
쫄 잡으세요.
하늘로 자꾸 치솟아.
<laughs> 마비 마비 마비.
높은 곳이 조
마비하라니까? 어휴.
아 했어, 했어, 했어.
보스
오.
높은 곳이
켜세요.
이게 너무 가까우면 이게 우리 길 들어가갖고.
좋으신가 보지.
내가 제일 먼 거 먹. 그거 네모 먹습니다 저는.
내가 왼쪽 하나 갈게.
립.
데미지 받으세요.
저도 리필 해갖고 버티면 죽음.
굿.
보이지.
<laughs> 어디 올라갔다 와.
이십이 단?
<laughs> 어.
<laughs>
빡.
오. 아파.
개 아파.
이거 그냥 다 같이 탱커로 도는 게 제일 좋음 진짜.
음.
어, 나도 붙을 거니까.
그런데 아까부터 한 명씩 딴 데 가 있더라고.
이 보법이 진짜.
아우 영진님 정신없어요.
왜 뭐 하는데 영주님이랑.
뒤에서 와리가리.
네, 오너 좀 기다렸다 갈게요. 이거 공포 내려올 수 있어가지고.
왜? 아.
아
보디가드네.
멋지다.
저거 너무 브루토사우루스 너무 부럽다.
저는 어쩔 수 없어요. 저는 돈이 많아서.
꽉!
아!
줄.
예, 힐 좀만 채워주고 가죠.
네. 저거 오백만 골 아니었어요?
오백만 골 맞아요.
네.
자, 삼, 이, 일, 구.
요 처음 것만 밑, 뒤에서 빼.
밖으로 뛰세요. 어둠. 바닥 조심하세요.
아.
생존기 켜세요.
이거 빼야겠다.
이게 딱 커지면은 쭉 빼주고 하면은 딱, 딱 좋기 때문에.
이거 구석을 한번 뺄게. 거미 하나 다.
그거 하나 애매하게 나왔는데 내가 뒤에 있어 그런가?
생존기 켜세요.
예, 근데 양꾼이라서 이게 한 점 택틱이 좀 쉽다. 생 생원딜이면은 진짜 개빡센데.
그래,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. 힘들지. 캐스팅해야 되니까.
바닥 조심하세요.
여기
롱 블루.
뛰세요.
여기 좀 멀리 좀 와. 일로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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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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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예, 저기로 가요.
어, 정진님, 어, 굴러간다. <laughs>
구사, 구사 깔까요? 구사 조심하고.
생존기 켜세요.
으.
오!
자, 나이스.
으.
거미 조심하세요, 발바닥에.
여기 괜찮아. 여기 괜찮아.
거미씨 보스 보스 밑에 있어요.
한번 여기를 한번 모으고 갈 테니까 한번 모으고.
보스 밑에 있어.
자,
일단 한번 지워줄게 내가.
<laughs> 한 마리 더 못
지워줘.
켜세요.
치고 있는데요. 어 지운다, 지운다.
지워줘.
이렇게 지우면은 진짜 쉬워. 이거 뭐 어려울 게 없어 여기.
악딜은 거미 있는 거 자체만으로도 난이도가 한 수십 배 올라가 가지고.
바닥 조심하세요.
너 나오면은 조금씩 빼주고.
<laughs>
여기서 깔아, 여기서.
나도 음, 안쪽에?
여기.
아 저기 어, 오케이.
아니
지금 내가 찍은데 내가 빼줄 테니까.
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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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생존기 켜세요. 밖으로 뛰세요.
영짐 이거 평고 쳐줘요 오면은.
네. 이 평고 돼요 이게?
아니, 그거 말고 그 거미 쫄, 쫄, 쫄.
아 또.
고민 안 되죠. <laughs>
아 네.
아, 제 의도를 이해를 못
이거 이거
생존기 켜세요.
하셨군요.
풀리면은 갑시다.
이거 좀 더 생기면은
여기 바닥 깔려 있는데?
조심하세요.
징기 그걸로 하자. 요 요쪽으로 가요, 요쪽으로. 아이씨.
내가 갈 수 있어. 일로 이동할 수 있어.
굿 굿. 굿 굿.
나 좀 갇혀둘 거야 잠시만.
생존기 켜세요.
저희들은 요쪽에서 대기하고 론 불릴 때.
가고 있어.
한번 이거 뽑아야 되거든.
탱커만 빼주면 안 돼? 안 되나?
나갈게 내가.
어, 탱커만 빼주고 여기서 깔고 가- 깔고 나가지 그냥. 하고 블러드 켜줄게. 나오면은.
생존기 켜세요.
여기 네모에 네모에 깔자.
더 빼줄게 이거. 좀 더 빼줄게.
네모 네모에 깔자.
어,
밖으로
네모.
거기 더 빼줬어 내가.
뛰세요.
여기 딱 좋거든.
괜찮아. 한 마리 멈출 거야, 멈출 거야.
블러드 올렸다.
바닥 조심하세요.
멈추는 게 신기하다. 어?
요렇게 하는 거야 원래. 근데 고단은 이렇게 하는 거 맞는 거야.
생존기 켜세요.
어?
응신이 또 어디 받았죠?
도트, 도트, 도트.
아, 도트 확인.
그가 아니라 거미 열받는데.
아니야 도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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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트예요.
<laughs> 아무튼 도팀.
아무튼
오케이.
생존기 켜세요.
아무튼 도트.
밉시, 밉시다. 아깝네.
이거 그냥 잡으면 되겠다.
아니 도트를 왜 나한테만 쏘냐?
아 너무 쉽고.
그게 제일 좋습니다. 너무 쉽다 이거.
악딜 너프 해야겠지?
악딜 너무 약해서 버프 좀.
아니 악질.